오늘은 가천대학교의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는 이제 3년 6학기제로서 1년차는 1학기와 2학기 사이에 이제 여름 학기와 겨울 학기까지 이제 다니면서 학생 신분으로 60학점을 이수하고 2년차 2학년 때부터는 이제 재직자 신분으로서 금요일 및 토요일에 이제 수업을 병행하면서 대학과 기업이 공동 이제 참여하는 교육에 60학점을 이수하는 방식입니다. 가천대학교는 반도체 디스플레이 전공, 반도체 설계 전공, 바이오 의료기기학과, 게임 영상학과, 미래자동차학과 등 다양한 학과에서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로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2023학년도 모집 요강을 살펴보면 각 전공별로 40명에서 많게는 60명까지 총 240명의 신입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전형 방법은 가천대학교의 이제 다른 전형들과 유사하게 1단계에서는 서류 100%로 학생을 선발합니다. 모집 인원의 5배수로 선발을 하고 있고요. 2단계에서는 1단계 성적 50%와 이제 면접 50% 성적을 종합하여 학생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다른 대학교들에 비해서 면접의 비중이 50%로 상당히 큰 편입니다. 평가 요소들을 보면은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이기 때문에 학교 생활기록부에 있는 전교과를 이제 정성평가하고 교과 성적 이외에 다른 활동들도 모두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소개서를 제출하고 있고요. 특이점은 원래 일반적인 학생부 종합전형 같은 경우는 교외 수상실적은 반영하지 않지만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에 한해서는 기타 제출 서류에서 교내외 수상실적 증빙 자료를 이제 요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평가 방법에서 특이점은 일반 면접이긴 하지만 학교의 입학사정관과 기업체 관계자가 함께 참여하는 면접에 진행을 하는 것입니다. 가천대학교 일정의 이제 특이점을 보면 1단계가 9월 26일 합격자 발표가 나고 나서 면접고사는 9월 28일부터 바로 이틀 후에 면접이 진행되기 때문에 1단계 발표를 확인한 이후에는 면접을 준비할 시간이 물리적으로 부족합니다. 그래서 1단계 발표 이후가 아니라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를 준비하는 학생이라면 면접고사에 대해서는 미리미리 준비를 해놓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상 2023학년도 수시 모집 요강을 토대로 한 가천대학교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